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오늘도 산으로 한번 올라왔습니다. 자, 여름송이를 보기 위해 가지고 좀 올라왔는데, 여름송이 작년에 그래도 어느 정도 땄던 그런 자리인데 오늘 한번 올라왔는데, 여름송이가 오늘은 뭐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발품 팔면서 그렇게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산이 주는 만큼 내가 욕심 부릴 필요 없이, 욕심 부린다고 뭐 저한테 많이 뭐 노획물이 생기고 그러지는 않아요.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하루 힐링한다고 생각하고 산에서 내어주는 만큼 내어주면 좋은 거고, 그렇지 못하면 그냥 힐링하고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으로 올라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한번 올라가서 두루두루 살펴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올라갑니다. 자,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. 흰털 깔때기 버섯. 이게 바로 흰털 깔때기 버섯. 좋습니다. 노란 망태버섯이 이렇게 또 반겨주네요. 자, 소나무 잔나비 걸상. 당뇨에 좋은 거 자꾸 먹으면 소나무 잔나비 걸상 여기 하나 보여주네요. 녹버섯이 이제 올라옵니다. 이제 버섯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참쌀이 보인다. 이제 막 올라오네. 여기도 보라살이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별 하나 있네요. 좋습니다. 어허. 자, 여기 또 있네. 또 다 있네. 얘도 좋네. 아이고.